동료 여러분, 우리가 드디어 오늘 만났습니다. 어, 저는 참 좋습니다. 저는 이곳 청주의 수동 성당에서 성안나 유치원을 다녔고, 거기서, 거기서 지금은 은퇴하신 함재도 신부님 옆에서 복사를 했었습니다. 어, 시네마 천국에 나오는 토토처럼요. 무심천 뚝방길을 걸어서 모충동 운호 국민학교를 어, 다녔습니다. 예, 저 눈치채셨다시피 저도 국민학교를 다닌 세대입니다. 예. 그런데도 민주당은 어, 저보고 어리다고 욕하는데요. 뭐 사실 그건 고맙게 생각합니다. 제 옛 친구들, 그리고 어, 선생님들, 그리고 어, 이웃분들이 혹시 여기 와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자, 저는 음, 지난 정권 때 한 네 번 정도 좌천을 당했었는데요. 그 세 번째가 바로 이곳 충북의 진천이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참 좋았어요. 매일 저녁마다 혼자 책 한 권 들고 가던 케이크집 안녕 케이크라고 있었거든요. 그야말로 제 인생에서는 이 진천에서 보낸 시간이 사실 화양연화 같은 시절이었습니다. 언제 진천에 가시면 안녕 케이크란 곳에 가보셔서 우유 케이크를 한번 드셔보시기를 권합니다. 여러분, 충북은, 충북의 우리 동료 시민들은 만만한 분들이 아니시죠. 민심의 바로미터라고 하죠. 충북의 마음을 얻는 것은 대한민국의 마음을 얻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중도 혹은 스윙보터들이 이곳에 많이 계시다는 말들도 하죠. 우리 모두 우리에게 중도 확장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말 하잖아요. 그 중도라는 건 아마 수많은 이슈들 중에서 평균적으로 한 중간 언저리에 있는 지점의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라는 말이겠죠. 쉽게 말하면 말입니다. 그런데 저는 수많은, 굉장히 많은 현실 세계 이슈 중에서 모두 중간 지점의 생각을 가진 사람들은 우리가 만나는 현실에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이슈에서는 우측의 어느 지점에서의 생각을 지지하고 어떤 이슈에서는 좌측의 어느 지점의 생각을 갖지만 평균 내보니까 중간 지점의 생각으로 수렴하는 것이 결국 우리가 생각하는 중도층이고 우리가 마음을 잡아야 할 스윙보터이자 민심의 바로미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런 분들께 우리를 선택해달라고 설득하는 방법은 모든 이슈에서 각각 합리적인 답, 맞는 답을 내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이슈에서 미적지근하게 중간 지점을 선택하는 것 답이 아닙니다. 우리는 어떤 이슈에서는 오른쪽에 정답을 낼 것이고 어떤 이슈에서는 그보다 왼쪽의 정답도 찾을 겁니다. 그것을 통해서 중도, 중도에 계시는 우리의 동료 시민들을 설득할 겁니다. 결국 그렇게 우리가 건건별로 선의를 가지고 공공선을 생각하고 동료 시민을 생각하면서 맞는 답을 낸다면 우리의 답이 그런 중도층에 계시는 시민들에게 설득력을 가질 만한 타율이 더 높아질 겁니다. 결국 그게 우리가 가야 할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중앙당에서 그런 답을 내겠습니다. 충북의 동료 여러분께서는 충북의 동료 시민들이 원하는 충북의 현안에 대한 정답을 내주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가끔 잊어먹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권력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지난 대선에서 기적적으로 승리해서 대통령을 보유한 당이라는 점입니다. 그 의미는 우리가 충북민이 원하는 정책을 만들면 그건 그대로 실천으로 이어질 겁니다. 그게 아무리 다수당이라 하더라도 민주당의, 민주당은 약속에 불과하죠. 우리의 정책은 현금이고 다수당이지만 민주당의 정책은 약속 어음일 뿐입니다. 우리 좋은 정책을 만들어 주십시오. 제가 중앙정부와 함께 그 정책을 바로바로 체감할 수 있게 실천하겠습니다. 우리 이번에 충북민이 원하는 박력 있고 정교한 정책을 만들고 실천해서 우리 충북의 동료 시민들에게 정말 사랑받아 봅시다. 충북의 동료, 동료 여러분, 우리 지금 상황은 녹록치 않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에겐 길이 보입니다. 여러분이 보이는, 보, 보고 계시는 지금 저, 어, 저는 사월 십일 이후의 인생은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가 반드시 이기는 길이라면 저는 뭐든지 할 겁니다. 그리고 그 결기가 우리 동료 시민들에게 느껴지게 할 겁니다. 여러분도 함께 가주십시오. 함께 가면 길이 됩니다. 음, 우리 함께 가봅시다. 딱 백 일 남았습니다. 이 백 일의 시간은 정치적인 에너지가 모이는 시간입니다. 우리 여기 모든 많은 정치인이 계시는데요. 우리 앞에 있는 이런, 어, 정말 이름만 대면 천하를 호령할 만한 정치인들, 이 백 일 동안은 정말로 우리 시민들 눈치 볼 수밖에 없습니다. 저도 너무너무 눈치 보입니다. 이때를 이용하십시오. 우리 정치인들 이용하십시오. 우리가 충북민들이 정말 원하는 변화를 이 백 일 동안 해내겠습니다. 이 백 일 짧지만 짧지 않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해낼 겁니다. 충북의 동료 여러분, 우리와 함께 저와 같이 가주십시오. 함께 가면 길이 됩니다.